오늘 레이드 때문에 즐거웠다. 아따, 그래도 마리수 했네. 크기 좀 재볼게요. 아, 이 녀석 이십, 한 일, 제가 오, 이야, 이십삼 점 오. 왜 방금 전에 이십사짜리 찍었는가 모르겠네요. 와, 그, 밀려버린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다나카 황입니다. 시화방조제 두 번째 촬영입니다. 포인트는 이 층 초소가 있는 어, 이곳으로 나왔습니다. 오늘 시월 구일 어, 거의 만조 시간이 돼가는 아홉 시가 됩니다. 어, 만조 빨리 이 시간에 고기를 좀 잡아보기 위해서 빨리 해보겠습니다. 오늘 참 낚시하기 힘듭니다. 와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갖고 채비를 운용하기가 정말 힘듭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찌를 무거운 찌로 공략을 했습니다. 아까 입질 왔던 지점에 그럼 다시 그 주변에 던진 것 같습니다. 그 주변을 이제 지나갈 거예요. 사, 살살. 바람이 이렇게 불 때는 낚싯대를 최대한 수면 위로 수면에다 대주시면은 원줄이 바람 타고 뭐 찌가 끌려오거나 이런 현상이 많이 조금 줄어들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잘 해보시면 됩니다. 그런 식으로. 이게 지금 찌가 들어가야 되는데 잘 안 들어갔어. 이게 미끼가 좀 이상하다는 예감이 드네요. 찌에 더 가라앉아야 되는데 안 가라앉고 있어요. 이 채비가 꼬이는 거가 아니면 왔어요. 자!
아, 예. 제가 좀 이상하다고 얘기했죠? 작은, 어, 황유볼락이 나왔네요. 작은 녀석이라. 아야야. 잘가. 어, 입질 왔네요. 근데, 아, 보겠습니다. 고기인지. 이렇게 싹 들어줘도 얘는 어디 안 가요. 고기는. 아, 아, 미끼만 따먹었네요. 챔질 시간을 조금 더 줘보겠습니다. 에이, 이 연병할 놈이 미끼만 홀랑 따먹어보고. 아싸, 네. 쭉 들어가네. 아, 히트! 그래, 씨. 어이, 힘 좀 쓰는 것 같더니만 밑에서 너무 세게 뽑았나봐요. 아이샤. 그러지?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이 농어나 말씀드렸죠. 농어 새끼 또 나왔습니다. 아, 아따, 이거 뭐시여. 아, 고기 있네요. 맞죠? 쬐깐한 놈입니다. 야, 그래도 놀래미가 이제 나오네요, 놀래미. 예, 느낌에 조금 싹 건드리고 있네요, 지금. 입질이 온 거죠. 아까하고 똑같은 그런 현상이에요, 지금. 그래서 제가 이 원줄을 천천히 당겨서 보고 있는 거예요. 고기가 진짜 확실하게 입에 걸렸는지. 우럭은 걸리면은 느낌이 딱 와요. 아, 안 나요, 얘네들이. 물고 있어요, 그냥. 오늘은 잡아야 되니까 제가 목에 조금 깊숙이 들어가더라도. 어메, 빠져, 에이, 빠져버렸다. 아, <laughs> 오다가 빠져버렸습니다. 아따, 힘드네, 오늘. 낚시 징그럽게 만드네요.
네, 히트했어요. 밑에서 멀리에서 이렇게 뽑혀 나오니까 참 그 큰 게 잡힌 것 같아요. 큰 게. 아, 천천히. 깊은, 깊은 데서 나왔죠? 어찌 보면은. 으이샤. 어, 어이야. 야, 사이즈가 좋습니다. 아, 사이즈 좋은 우럭이 나왔네요, 오늘. 이거는 <laughs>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날씨가 지금 물이 많이 차서 그런 건지 보시면은 제가 되게 오래 기다렸거든요. 바늘 끝에 걸렸네요. 어우, 뭐지? 어우, 어우, 이야. <laughs> 어우, 오늘 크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한 마리 또 했습니다. 입질 왔습니다. 왔어요. 와, 씨. 우와, 딱 이것도, 어이구, 힘 좀 쓰네요. 아, 힘 좀 쓰네요. 일 점 오 목줄이라 천천히. 좀 힘 좀 쓰고 나오는데 크기는 어쩔란가. 아이고, 애들이 저번 주에 왔을 때보다 조금 더 커진 것 같네요. 등치가 좀 더 좋아졌습니다. 이건 바닥에 걸린 것 같네요. 걸렸을 때 이렇게 싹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견제를 이렇게 해주죠. 어, 틀리네요, 입질이. 보셨죠? 어휴, 히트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어, 오늘 그래도 전 시간에 교육한 것처럼 되니까 참 기분은 좋네요. 강구야, 큰 놈 한 마리 데리고 와라잉. 한 마리 히트했습니다. 작은 놈이 제가 미끼가 떨어져서 갯강구를 잡았습니다. 갯강구로 방금 작은 녀석 한 마리 했네요. 예. 강구가 보이시죠? 갯강구로. 어, 이 녀석이 오늘 마지막인 것 같아요. 아이고. 오늘 징하기 힘든 날이었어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갖고 참 낚시하기가 많이 어려웠습니다. 지금 현재 거의 간조까지 다 되는 상황이라 이만하고 철수하겠습니다. 오늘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낚까황. 와.